2025년 3월 6일 세종농원 956. 여러분, 봄이 왔습니다. 타다! 얼마 전 봄비가 내려줘서 포트들이 아주 묵직묵직합니다. 에메랄드 그린 색깔이 살짝 초록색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 한 달만 더 지나면 청색 또는 그린색 조금 더 변화가 있을 거예요. 써니스마라그도 연갈색에서 이제 노란색으로 돌아오고 있어요. 얘는 좀 덜 돌아왔고요. 얘는 조금 더 돌아왔네요. 작년 2024년도에 포트들을 다 이전을 했죠. 4열 종대에서 있던 녀석들을 2열 종대로 다 옮겼는데, 쭉 2열 종대를 보다 보면 여기 이렇게 한 군데 비어있는 데가 있죠. 여러분, 왜 비어있을까요? 봄에 바람이 많이 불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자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세워주면 됩니다. 겨우 내내 추위를 잘 견디던 녀석들 2열 정도로 잘 있는데 여기도 두 군데가 비어 있죠. 왜 비었을까요, 여러분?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누군가가 가져가서 예쁘게 그리고 잘 키워주기를 바랄 뿐입니다. 잘 키워주기를 바라는 마음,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으니까 좀 좋습니다. 그럴 수 있죠. 충분히 이런 일 저런 일 다 생길 수 있습니다. 이게 농원에 봐서 이렇게 2열 정대로 빼곡히 차 들어있는 이런 모습들, 이런 포트들 보면 기분이 너무 안심이 되고 <laughs> 또 좋습니다. 확실히 봄이 오긴 온 것 같아요. 노란색으로 많이 돌아왔죠. 올해도 새롭고 재밌는 영상 올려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바이.